안녕하세요. 유니크 성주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추석이 찾아왔습니다. 민족 대명절인 것만큼 오늘만큼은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행복한 것만 보시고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럼 추석을 지내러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WOODZ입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추석이 다가왔네요. 어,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어, 올해 또 추석이 왔으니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어, 남은 한 해 또 잘 보내시고 건강하시고 아프지 마시고 음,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풍성하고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 안녕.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저는 형섭 우웅의 눈부신 형섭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드디어 우리의 명절 추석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어, 저는 추석이 오랜만에 가족들이랑 이렇게 맛있는 것도 먹고 재밌게 놀기도 하고 또 몸 재충전도 하면서 좋은 시간 보내려고 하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추석을 보내실 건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다가오는 추석 꼭 가족들과 함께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재미있게 보내고 즐겁고 행복하고 따뜻하게 풍성한 한가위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해피 추석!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의웅입니다. 이번 구월 추석 여러분들께서 즐겁고 풍요로운 한가위 보내라고 이렇게 저 의웅이가 인사드려 왔습니다. 네, 이번 추석 온 가족이 모여서 맛있는 것도 먹고 재밌는 놀이도 하고 덕담도 나누면서 행복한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모두 메리 질주 안녕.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배우 이도현입니다. 어, 조금 있으면 이제 추석 한가위가 시작이 되죠. 황금 연휴가 시작됩니다. 어, 가족분들이랑 맛있는 거 많이 드시면서 행복하게 좋은 추억 많이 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다음 작품을 열심히 촬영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즐거운 추석 되세요.